두 줄로 나눠서 각각의 정보들을 연결시켜주는 작업이 중요하다는 거겠죠. 됐나요? <coughs> 풀었으면 밑에 한 문제 더 풀고 있으면 좋을걸? 안 그러면 너 남을 수 있을걸? 자, 그 다음에 유형 십이 번 진짜 중요합니다. 자릿수 구하기. 자, 이거 자연스럽게 이해하려면 제 질문에 정, 제 질문에 답해보시면 돼요. 얘들아, 이는 몇 자리 자연수야?
한 자리.
한 자리 자연수지. 근데 내가 여기다 십을 곱하겠다는 거는 여기다 영 하나 붙이겠다는 거 아니야? 그럼 몇 자리 자연수야?
네. 이십.
두 자리.
응.
두 자리.
아, 원래 한 자리 자연수인데 걷다 영을 하나 붙이니까 두 자리가 되는 것이다. 그치? 야, 그럼 이에다가 십의 제곱을 곱한다는 건요, 원래 하나는 한 자리 자연수였는데 여기다 영을 두 개 붙인다는 거지. 그치, 그치. 그래서 몇 자리 자연수? 세 자리 자연수가 된다.
세 자리.
아, 뭐야, 쉽네. 삼백이십칠 곱하기 십의 오 제곱. 얘는 원래 세 자리 자연수였거든? 거기다 영을 몇 개 붙이겠다고?
다섯 개.
다섯 개 붙이겠다고. 뭐야?
여덟 자리.
여덟 자리. 이렇게 직관적으로 이해해 주시는 거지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빨간 펜 드신 다음에 여기다 필기에 A가 L자리 자연수일 때 A의 십, 십의 K제곱은 L 더하기 K자리 자연수이다.
한 번만 더요.
응? 여기 A가 L자리 자연수일 때 A 곱하기 십의 K제곱은 L 더하기 K자리 자연수이다. 이해 가세요? 이게 저절로? 아니, A는 원래 L자리 자연수일 때 십의 K제곱을 곱한다는 건 걷다 영을 K번 붙인다는 거지. 그럼 자릿수도 몇 개 늘어나? K개 늘어나는 거잖아. L 더하기 K자리. 그럼 봐봐. 여기다 내붙이세요. A 곱하기 십의 K제곱, A 곱하기 십의 K제곱, A 곱하기 십의 K제곱. 아, 몇 자리 자연수인지 구하라고 하잖아? 그럼 무조건 뭐 어떻게? A 곱하기 십의 K제곱꼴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필기. 몇 자리 자연수인지 물어보잖아? 무조건 이 꼴로 바꿔줘야 돼. 강제로.
<coughs> 그럼 봐봐 얘들아. 야, 이의 칠 제곱 곱하기 오의 네 제곱이 있지. 야야야, 십을 만들어 주려면요, 이 하나 빼오고 오 하나 빼와서 곱해줘야 되는 거잖아. 여기 이가 몇 개 들어가 있어? 일곱 개. 오가 네 개 있지. 그럼 내가 여기서 십 몇 개 만들 수 있니? 어?
네?
십 몇 개 들어있어 여기? 여기 이가 일곱 개 있고 오가 네 개 있어. 이 하나 오 하나 맞춰주면은 십 되는 거잖아.
네. 네.
십 몇 개 들어있어?
네 개.
어, 네 개죠? 그치? 그니까 이의 일곱 제곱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이의 네 제곱. 자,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건데요. 이렇게가 뭐가 된다? 아까 했잖아. 얘 뭐가 돼? 십의 네 제곱 돼버린다는 거죠? 그치, 그치. 아, 그래서 a 곱하기 십의 k제곱 꼴로 나타내면 팔 곱하기 십의 네 제곱. 자, 이렇게 된다는 거겠죠. 자, 요 숫자는요, 원래 한 자리 숫자인데 영을 거기다 몇 개 붙여? 네 개 붙이는 거잖아. 아, 다섯 자리 자연수구나. 이렇게 가주시면 될 겁니다. 됐죠? 자, 필기해 주시고요. 다음, 자, 이제 다음 개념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 여기는 이제 배웠던, 배웠던 데인데 우리가 새로 배운 계산 규칙을 한 번 더 적용시켜 주는 거야. 봐봐. 얘들아, 문자와 식 단원에서, 문자와 식 단원에서 배웠죠? 단항식의 곱셈 어떻게 해준다? 첫 번째, 계수는 계수끼리, 그러니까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해주고 문자는 문자끼리 계산해준다고 했죠? 당연히 숫자를 앞에 써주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요. 두 번째, 같은 문자끼리의 곱은 지수법칙을 이용하여 간단히 한다. 그냥 이거 하나 추가된 거야. 봐봐. 자, 얘랑 얘랑 곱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계수는 계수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팔 되고요. x세제곱이랑 x 곱하면 뭐가 됩니까? x의 네 제곱이 되겠죠? y랑 y제곱 곱하면 y의 세제곱 되는 거겠죠? 문제 있나? 없지? 자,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응. 일단 마이너스 에이비의 제곱이니까 간단히 해주자.
자, 얘 제곱하면 어떻게 돼? A제곱, B제곱이 되겠죠? 그럼 나눈다고 하니까 어떻게 하면 돼? 자, 요런 간단한 꼴로 나누면은 우리가 얘 그냥 분모에 올려주면 가장 편리한 거였잖아. 분모에다가 보내줍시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약분, 약분 날라간, 날라가네. B제곱, 여기서 B 하나 남지. 그래서 남은 거 써주면 이비가 될 것이다. 됐나? 아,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죠. 이거 일 다시 일에서 하지 않았니? 기억나? 일 다시 일에서 문자와 식 단원에 이런 게 있었죠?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단항식의 나눗셈인데, 그 아까 그 나, 내가 나눗셈까지 나, 했었는데 나눗셈 하실 때 여러분한테 방법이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여러분 알고 있잖아. 나누기라는 녀석은 곱하기로 바뀌었을 때 뒤에 있는 녀석을 역수로 바꾸는 규칙이 있었죠? 이거 알고 있, 알고 있잖아. 그래서 얘 어떻게 계산해?
이분의
B분의 A로 계산한다는 거죠? 그치, 그치. 근데 이 방법은 언제 쓸만하냐면요, 나누기 뒤에 이렇게 더러운 녀석이 있을 때 쓸만합니다. 그러니까 나누기 뒤에 이렇게 깨끗한 녀석이 있잖아? 깨끗한 녀석이 있잖아? 분수꼴이 아닌 형태가 있잖아? 그러면 다르게 하는 게 좋아. 다시 내가 방금 말한 역수로 바꾸어서 계산하는 방법 언제 쓴다? 나누기 뒤에 이런 분수꼴이 있을 때 그때 더 유리하다. 자, 그럼 해볼게. 육 에이 세제곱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 그 다음에 뒤에 거를 역수로 바꾸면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는 거겠죠? 곱하고 나면은 마이너스 십이 에이 네제곱 이렇게 계산이 될 것이다. 됐나요? 그지? 자, 그럼 봐봐. 이렇게 나누기 뒤에 간단한 녀석이 있을 때는 이렇게 하는 거야. 자, B로 나눈다는 거는 그냥 B분의 A 하겠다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거? 마이너스 삼 에이 분의 육 에이 세제곱. 그냥 이거 해버리면 돼. 그치? 그 다음에 약분하면 어떻게 돼? 삼과 육 약분하면 이. 먼저 쓰면 마이너스 이. A 하나씩 지워주면 A 두 개 남죠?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이렇게 될 것입니다. 됐죠? 다음.
자, 문제를 풀어볼게. 자, 십삼 번으로 봅시다. 십삼 번. 십삼 번 보시면 아, 굉장히 지저분하게 나와 있죠? 네. 인내심을 가지고 계산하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삼 엑스제곱 와이제곱을 제곱하래. 먼저 구 엑스 네제곱 와이제곱이 생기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세제곱하면은 마이너스 팔 엑스 세제곱 와이 세제곱이 생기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오 엑스 네제곱 와이 세제곱을 곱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게-, 숫자끼리 먼저 계산해주세요. 구랑 팔이랑 오랑. 자, 이런 거 계산할 때 꿀팁. 팔, 오, 사십. 사, 구, 삼십육. 아, 얘 마이너스 삼백육십이 되겠구나. 이렇게 계산하는 게 편리하죠. 그 다음에 x가 총 네 개, 세 개, 네 개. x가 총 몇 개야? 네, 열한 개가 되는 거겠죠. 그 다음 y는 두 개, 세 개, 세 개. 총 몇 개야? 여덟 개가 되는 거겠죠. 네, 그래서 자, 이 구조에 대응시켜 보면요. a 값이 뭐다? 마이너스 삼백육십이 되고요. x 값은 뭐, 아, b 값은 뭐가 된다?
십일,
십일이 될 거고요. c의 값은 뭐가 된다?
팔.
팔 된다는 거를 알 수 있겠지. 그치, 그치? 응, 계산해. 계산하셔야 됩니다. 잠깐 기다릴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유형 십사 번. 유형 십사 번 가시면은, 자, 마찬가지로 하면 되는데 천천히 써봅시다. 팔 엑스 세제곱 와이의 여섯 제곱. 그 다음에 나누기 이 엑스와이지. 그 나누기 뒤에 간단한 게 나와 있으면 그냥 어떻게 해버리는 게 좋아? 분모에 그냥 보내버리라고. 다짜고짜. 이게 편하다고. 그 다음에 야 얘들아, 이거 여기서 잠깐 따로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와이를 세제곱 해주면 뭐가 돼? 마이너스 팔 엑스 육제곱 와이 세제곱이지. 얘도 나누기 뒤에 어, 분수꼴이 아니니까 얘도 그냥 어떻게 보내버려? 분모로 그냥 보내버려.
어, 됐나요? 자, 이러고 계산하자고. 약분 시작해봅시다. 자, 팔, 팔 약분 돼버리죠. 그 다음에 자, x가 분모에 일곱 개, 분자에 세 개. 아, x는 결국에 분모에 몇 개 남게 돼?
네 개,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자, 분모의 계수는 뭐야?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분모의 y가 총 네 개 보이죠? 분자의 y가 여섯 개 보이네? 아, 최종적으로 분자의 y가 몇 개 남아?
두 개,
두 개 남는 구조. 자, 얘랑 쟤를 비교하면은 정답이 나와버리겠죠? 그죠? 비교해서 정답을 구해주세요. 몇 초 있으면 되겠죠? 자, 계산했을 거라고 보고요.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자, 나누기 뒤에 이렇게 더러운 분수꼴이 있으면 어떻게 해주는 게 이득이다? 역수의 곱셈으로 바꿔주는 게 이득이다. 자, 일단 간단히부터 해봅시다. 자, 맨 앞에 있는 항, 첫 번째 항 삼 제곱 해주면은 마이너스 x 세제곱 y의 육 제곱 나누기, 자, 제곱해줍시다. 어, 뭐야? 이십오 x제곱분의 y제곱 곱하기, 자, 세 번째 항, 아, 세 번째에 이 녀석을 세제곱 해주면요, y의 육 제곱분의 팔 엑스 세제곱 되겠죠. 아, 나누기죠, 나누기. 아, 곱하기네. 쏘리 쏘리. 자, 이제 나누기를 역수의 곱셈으로 바꿉시다. 어떻게 돼요? 자, y제곱분의 이십오 엑스제곱 곱하기 와이 여섯 제곱분의 팔 엑스 세제곱이 돼버리는 거겠죠. 그죠? 자, 약분 시작해봅시다. 야, 와이 육 제곱, 와이 육 제곱. 안녕. 그 다음에 또 y 사라질 때가 있나? 사라질 때가 안 보이네? 어, 내비둬야지 그럼. 최종적으로는 분모에 뭐만 남는다? y, y제곱만 남을 것이다.
Y,
그쵸, 그쵸. 그럼 분자를 결정해보자. 자, 계수는 계수끼리 마이너스 일, 이십오, 팔. 계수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백 되는 거겠죠? 이십오랑 팔 곱하면 이백 되는 거니까. 자, 그리고 x가 총 몇 개 있어? 어, 세 개, 두 개, 세 개가 있네. x의 여덟 제곱이 돼버릴 것이다. 정답은 이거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육 번. 십육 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얘 보면은 나누기 네모로 가, 나누, 나누기 네모가 돼 있죠? 뭐야? 육 엑스 세제곱 y가 있는데 이 네모를 그냥 뭐로 보내? 아, 분모로 보내버려. 그 다음에 곱하기 사 엑스 와이 제곱는 이 엑스 세제곱 와이 제곱 이렇게 써버립시다. 자, 그 다음에 내가 약분을 함, 어, 약분하기 전에 간단히 만들어 볼게. 좌변은요, 네모분의 이십사 x의 네 제곱 y의 세제곱 이렇게 변하는 거겠죠? 됐나요? 자, 네모분의 얘가 얘래. 그럼 내가 여기서 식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이거랑 이거랑 자리를 그대로 바꿔버려도 돼, 안 돼? 되나요, 안 되나요? 되는 거지? 네모는 뭐야? 얘랑 얘 자리 바꾸라고. 네모는 이 엑스 세제곱 와이제곱분의 이십사 엑스 네제곱 와이 세제곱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얘 간단히 해주면은 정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겠지. 됐나? 야, 여러분 이거 알잖아. 네모분의 일이 B래. 어, 어떻게? 이거 자리 바꿀 수 있지? 네모랑 B랑 자리 바꾸면 네모는 B분의 일. 그치? 이건 알고 계시죠? 계산하는 법, 계산 등식에서 다루는 방법. 자, 넘어가겠습니다. 답은 구해주시고요. 이따 내가 채점 다 할 거야. 계산하는 것까지는 내가 끝까지 안 해주고. 자, 도형에서의 활용 유형 십칠 번입니다. 자, 활용 문제는 그냥 여러분 맡겨도 되는데 한 번만 다 확인해 줄게. 자, 밑면은 한 변의 길이가 삼 엑스 네제곱 와이 세제곱인 정사각형이고 높이는 엑스제곱분의 y의 세제곱인 사각기둥의 부피를 구하시오. 자, 부피는 일반적으로 알파벳으로 V로 많이 써주죠? 그래서 문제 풀 때 이렇게 해도 돼. 네. 이 부피는 어떻게 구한다? 사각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로 그냥 구해버리는 거잖아. 근데 밑넓이는 어, 한 변의 길이가 이거인 정사각형이니까 아, 삼 엑스 네제곱 와이 세제곱의 제곱이겠구나. 높이는 뭐라 나와 있나요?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엑스제곱분의 y의 세제곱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간단히 해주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각각 제곱해주면 구 엑스 팔 제곱 y의 육 제곱 곱하기 각각 세제곱해주면 x의 육 제곱분의 y의 세제곱. 됐죠? 자, 간단히 해줍시다. x의 여덟 제곱 나누기 x의 여섯 제곱. 뭐만 남아? x제곱 y 여섯 제곱 곱하기 y의 세제곱 y의 구 제곱. 정답은 그냥 이렇게 나와 버리더라. <coughs> 자, 그 다음 자, 마지막 유형입니다. 좀 길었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가로 길이가 세로 길이가 이렇게 나와 있고 부피가 나와 있다. 이 직육면체의 높이는, 자, 빈칸이 어디 뚫려 있는지만 달라진 거야. 이 직육면체의 부피 칠십이 에이 제곱 곱하기 비제곱인데 이거 어떻게 구하는 거라고? 밑넓이 곱하기 높이로 구하는 거라고. 맞나요? 자, 밑넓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사 에이 제곱이랑 육 비 곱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십사 에이 제곱 b, 그리고 높이는 뭐가 되는 거야? 아, 나 아직 몰라. 됐나? 칠십이 에이 제곱 비제곱은 이렇게 써지는 거죠. 그럼 얘들아 봐봐. 그러니까 양변을 이거로 나눠주면은 결국 높이는 뭐가 되는 거예요? 높이는 어떤 관계에 있다? 이십사 에이 제곱 비분의 칠십이 에이 제곱 b 이렇게 되는 것이다. 비제곱이 되는 것이다. 자, 이거 간단히 해주면은 정답이 나와 안 나와? 나와버리겠죠? 네, 그런 겁니다. 자, 구해보시고 잠깐만. 자, 얘들아, 그러면 지금까지 열여덟 번째 유형까지 살펴봤는데 제가 대표 유형은 다 풀었잖아요. 자, 밑에 있는 거 한 문제씩 해서 지금 하나씩 더 풀어주세요. 유형별로 바로 아래에 있는 문제 하나씩 더 풀어서 풀어서 갖고 나오세요. 시작!